정부가 세월호 참사 피해자들만 특별 대우한다는 주장이 끊임없이 제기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정부가 지난 이 년 동안 참사 피해자들을 어떻게 지원해왔는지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조위 측은 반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해 참사 피해자 가운데 이백십일 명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피해자들의 거주 지역과 특성 등을 고려해 단원고 희생학생 유가족, 생존학생과 그 가족, 그리고 일반인 희생자 가족과 생존자 등 세 그룹으로 나누어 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그룹마다 정부 지원에 대한 반응의 차이는 있었지만 지원 방식이 부적절했다는 지적은 동일했습니다. 단원고 희생학생 유가족들은 지원보단 진상규명이 우선이란 답변이 우세했습니다. 단원고 생존 학생들은 참사 직후 받았던 심리치료가 오히려 상처를 키웠다고 토로했습니다. 특히 단원고 학생들에게 수학여행과 관련된 놀이로 심리치료를 진행한 점은 경악스러울 정도입니다.
이렇게 트라우마의 기억을 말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학생들을 모아놓고 말 잇기를 하면서 처음에 그런 말을 하기도 해요. 수학여행에 가면 그 다음 말을 잇기를 요구하기도 하는 거죠. 잊지 못합니다. 당연히.
양옥경 교수는 거주지가 제각각인 일반인 피해자들은 어디에 사는지에 따라 지원 정도가 천차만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발표회를 지켜본 유가족은 이번 조사 결과가 정책에 반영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과만 나온다고 해서 이것이 어, 저는 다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책적으로 반드시 반영이 되어서 어, 이것이 조금, 조금의 변화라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어,
국가적 대형 참사의 피해자를 상대로 한 실태조사가 처음 진행됐다는 점에서 이번 조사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 어, 커다란 재난이 있을 때 에, 도대체 그 정부가 어, 그거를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 피해자들을 해서 뭐를 조사를 해야 되고 뭐를 배려해야 되고 그런 뭐 정책 매뉴얼일까요? 이런 데 대해서 저는 오늘 이 연구 발표가 아주 중요한 그 시금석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된 내용들은 이 주 정도 보완을 거쳐 보고서 형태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번 실태조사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참사 당시 사고 수습에 나섰던 민간 잠수사와 자원봉사자, 공무원 등은 실태조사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상 참사 피해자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수습자 가족들에 대한 조사 역시 현재 진행 중입니다. 특조위 측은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민간 잠수사들에 대한 심리 테스트 등은 내부 판단을 통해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원봉사자와 공무원 등에 대해서도 조사를 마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도희민입니다.